부산경남의 오경주 출발했습니다. 혼합 사 등급 암말들의 천이백 미터 승부입니다. 팔 번 감동에너지, 십일 번 브레드축제 두 마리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. 안쪽에서 오 번 브래드 히트가 빠르게 치고 나면서 선행을 모색합니다. 삼 번 블루카슨도 그 안쪽에서 치고 나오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칠 번 에이스 파이팅과 외곽으로 십 번 아너칼도 치고 나면서 네 마리가 선두권 접전을 벌입니다. 그 뒤에 육 번 오션스톰과 일 번 미라클 원이 사, 오 위, 오, 육 위로 뒤쫓습니다. 중간 그룹에는 팔 번 감동에너지와 이 번 패션 포스원, 사 번 마더 마운틴, 하위권에 구 번 코코찰리와 십일 번 브레드축제가 뒤쫓으면서 이제 사 코너를 돌아나가고 있습니다. 오 번 브래드 히트 여전히 반마신 앞서 있습니다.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삼 번 블루카슨과 일 번 미라클 원입니다. 선두 치켜내고 있는 오 번 브래드 히트, 이제 그 뒤를 쫓는 칠 번 에이스 파이팅도 걸음을 내기 시작했습니다. 바깥쪽으로 조금씩 사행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오 번 브래드 히트와 안쪽에서 선두권 공략하는 일 번 미라클 원입니다. 한가운데 칠 번 에이스 파이팅은 아직까지 삼 위권입니다. 다시 바깥쪽 걸음을 내는 오 번 브래드 히트, 안쪽에 일 번 미라클 원이 어렵게 이 위 자리를 지켜가고 있습니다. 오 번 브래드 히트와 일 번 미라클 원, 오 번 브래드 히트는 선두를 굳혔고 일 번 미라클 원과 삼, 사 위 접전으로 칠 번, 십일 번의 접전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오 번 브래드 히트 직선주로 조금 외곽 사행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만 마지막까지도 힘있는 걸음을 지켜내면서 선두를 지켰고 일 번 미라클 원이 이 위 자리 버텼습니다.